네, 시청자 여러분, 심하윤TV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지난 시간 제가 치앙마이 도착했던 이야기를 끝으로 이야기가 끝났죠. 그 도착해서 태국까지 가는 행적에 대해서 제가 이야기를 해볼까 해요. 치앙마이라는 곳에 메콩강 유역에 거의 다 딱 도착하니까 요주에서 빨리 내리라고 난리가 나는 겁니다. 빨리 빨리 내리라고. 그래서 제 기억에는 여유 있게 내린 게 아니라 정말 빨리빨리 막 내리라고 했는데 아마도 미얀마나 베트남, 주변의 라오스나 이런 원주민이었던 것 같아요. 태국에 경찰이 잡히면 본인들도 불법 입국이지 않습니까? 이게 걸리지 않으려고 저희를 막 내려주는 거였어요. 딱 내려서 보니까 정말 태국은 막 불볕더인 거예요. 세상 태어나서 그렇게 더운 나라, 그렇게 더운 그런 길을 걸어본 적이 없어요. 막 사막 같더라고요. 이상하게 오월달인데 그렇게 너무 더웠어요. 걸어서 경찰서를 찾아가야 된다는 거예요. 경찰서를 왜 찾아갑니까? 그래서 경찰서 가서 잡히면 우리를 북송시키지 않는다는 거예요. 이 팀, 한 세 팀으로 저희가 그 열두 명도 사실 탈북하면서 마음이 안 맞는 거예요. 저는 마지막 날에 합류했고 그때 산을 오를 때 잠깐 봤는데도 서로가 막 경계를 하는 눈빛이었어요. 아마도 그 중에 누군가 간첩이 있을 수 있고 그 중에 누가 고발을 했을 경우 본인들이 잡힐 수도 있으니까 그거에 대해서 엄청난 경계를 한 거예요. 치앙마이에 도착하자마자 이렇게 오른쪽으로 가야 된다고 하는 팀, 또 왼쪽으로 가야 된다는 팀, 이렇게 팀과 팀 사이에 의견이 엇갈렸어요. 그래서 제가 그, 어, 박, 음, 그 언니하고 그러니까 한 방을 썼기 때문에 하루 같이 잤으니까 이렇게 얼굴이 트인 거잖아요. 이게 그 언니야 자연스럽게 이렇게 짝꿍이 된 거예요. 그래서 그 언니랑 우리는 이쪽으로 가자 이러면서 그 팀 열두 명 중에 싸움이 붙었어요. 그래서 거기에 무슨 방송이라는 친구가 있었는데 그 친구가 되게 고집이 심하더라고요. 그래서 되게 어린 친구였는데 한 성깔하고 그쪽으로 가면 안 된다고 그러고 여기서부터 갈라져서 따로따로 가자고 해서 저희 팀이 아마 세 팀으로 찢어졌던 기억이 납니다. 그렇게 저희는 이동을 했죠. 그래서 길을 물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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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경찰서에 들어간다고 하는데 경찰서에 들어가는 것보다 지방의 아래 지역의 경찰서에 들어가면 그 지방에서 인원이 채워질 동안 기다린다는 게 한 달이든 두 달이든 그 인원이 다 채워져야 방콕 이민국 수용소로 또 최종적으로 보내시는 겁니다. 그러니까 한 달이라도 시간을 또 절약해서 하루빨리 그 방콕에 합류를 하기 위해서는 기어코 지방에 있는 경찰서에서 잡히지 말고 그 방콕 이민국 수용소에 올라가는 게 급선무라는 거예요. 그래서 저희는 그 아래 지역에서 잡히지 않고 올라가기 위해서 고군분투하죠. 그렇게 저희들은 갈라진 팀이 서로 세 팀으로 갈라져 가지고 어, 오른쪽으로 가는 팀, 왼쪽으로 가는 팀 이렇게 나눠져서 올라가게 됩니다. 그래서 물어 물어 저희가 영어로 막 온갖 손짓 발짓 다 해가지고 물어서 어디로 가냐, 버스 정류장에 도착을 해요. 거기서 물어보니까 버스를 타고 온 밤을 달리면 태국에 도착한다고 하는 거예요.
그래서 그 버스 정류장에서 마침 기다렸더니 한 몇 시간 있으면 그 태국까지 도착하는 버스가 출발을 하는 겁니다. 그래서 저 아마 저녁에 다섯 시나 여섯 시에 저희가 그거를 버스를 탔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다섯 시, 여섯 시까지 주변 해가지고 그 버스 정류장까지 찾아가는데 좀 시간이 걸렸어요. 그리고 조금 돌아보다가 거기서 버스를 타고 태국의 방콕으로 이동을 하게 되죠. 정말 많이 지쳐서 옷차림이 정말 형편없었거든요. 왜냐면 그때 저희가 옷, 옷을 막 갈아입었어요. 저도 가지고 온 옷으로 다른 바지로 갈아입었는데, 어, 그 산 꼭대기에서 이렇게 내려올 때 요트니까 빨리 내려오라고 그러잖아요. 그 산 중턱에서 막 내려가는데 정말 제일 마지막에 막 브로커가 막 작대기로 막 개 끌듯이 끌어가지고 제가 막 내려왔거든요. 근데 엉덩이를 아예 그 땅에다가 붙이고 막 질질 끌려 내려오다 보니까 흙이 거의 엉덩이 그 바지에 다 엉켜 묻은 거예요. 그 바지를 갈아입어야 되는데 그 바지에 대한 얘기를 하려고 하니까 태국까지 들어와서 태국 감옥에서 제가 그 바지를 씻었어요. 되게 비싸게 준 사-, 바지이기 때문에 세 번, 네 번을 빨았는데 흙물이 안 빠지더라고요. 그 정도로 흙이 아예 그 바지에 그 스배어 있다고 하자. 새어, 아예 막 딱 인이 배겨 있어서 그 부연 흙먼지가 빠지지 않을 정도로, 그 정도로 진 흙길에 막 흙, 막 구르면서 막 엉덩이 질질 끌면서 그 옷차림만 봐도 고생의 흔적이 정말 역력하게 보일 정도로 그렇게 내려온 거예요. 아니, 거기서 옷을 태국에서 갈아입을 수밖에 없잖아요. 왜냐면 흙이 배낭에 묻고 막 이런데 뭐 물티슈로 닦고 뭐 어떻게 일반적으로 처치를 해도 우리가 딱 보기에도 딱 한눈에 봐도 이건 정말 북한 사람인 거예요. 북한 사람인 거예요. 그래서 어디 뭐 통과해가지고 막 그 처음에 그 택시를 타고 어디 통과하는데 경찰이 이렇게 잡았어요. 근데 그 경찰이 잡을 때 저희가 돈을 어느, 어느 정도 주면 태국 가는 길이니까 우리 좀 보내달라고 하면 경찰이 또 보내줍니다. 태국도. 그 치앙마이에서 어디까지 버스 정류장까지 이동하려는데도 좀 거리가 되더라고요. 그래서 저희가 택시 돈 모아가지고 택시를 탔는데 그 택시 어떤 중간에서 탁 경찰이 잡았어요. 그래서 저희가 태국에 가야 되는데 북조선에서 왔다. 그래서 우리 태국에 무조건 가야 되니까 우리 여기서 좀 풀어주면 안 되겠니? 그러니까 돈 이렇게 받고, 야야 돈 모아서 이렇게 돈 주자 했거든요. 그래서 돈 받더니 경찰이 그냥 오케이 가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거기서 빠져나와서 태국 가는 버스 정류장을 찾아가서 올라가야 되는 거죠. 태국의 버스 정류장에서 저희가 버스를 타게 됩니다. 그래서 초저녁에 타가지고 그 다음날 태국에 도착하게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태국의 이민국 수용소 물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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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착을 했어요. 또 가보니까 감옥인 거예요.
Nope.
응? 진짜 전 처음 알았어요. 다른 사람들은 감옥인 줄 알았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정말 처음 알았거든요. 그 태국이라는 곳이 감옥이라는 걸. 그 태국 이민국 수용소가 감옥이라는 걸 전 처음 알았어요. 뭐, 그 감옥에 들어가려고 하니까 가슴이 떡 막히더라고요. 숨이 막히다고 해야 되죠. 숨이 꽉 막히는데 어떻게 감옥에 들어가 있을까? 근데 살아생전에 감옥에 들어가서 깜방에 들어가 있을 줄 제가 어떻게 알았겠습니까?
나쁜 짓을 해야 감방에 들어간다라고 하는데 그 나쁜 짓도 하지 않았는데 내 일생일대 탈북이라는 이 중대한 결정을 내려서 한국까지 오는 길에 감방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 줄은 저도 꿈에도 생각 못했습니다. 아마 저 빼고도 다른 사람들도 이민국 수용소로만 알았지 그게 감옥이라고 상상을 못했을 겁니다. 그 처음에 뭐 들어가니까 막 경찰이 막 이것저것 막 몸수색 해가지고 필요한 휴대전화 뺐고, 그 다음에 제가 엠피포를 가지고 있었는데 그 엠피포가 애플 거였어요. 그래서 저는 북한에서 있을 때부터 이 엠피포를 가지고 왔는데 애플 사과 한입 베어 먹은 것 같은 애플의 엠피포도 가지고 있었는데 그걸 태국 이민국 수용소에 들어갈 때 경찰들이 뺐더라고요. 그러니까 회수죠. 일단 보관했다가 한국 갈 때 소지품을 주겠다라고 이렇게 보관하는 거죠. 그렇게 감방에 들어서게 됩니다. 그래서 뭐 아무것도 모른 채 감방이라고 하니까 들어가는데 가슴이 컥 철창이 쫙 있는데 쫙 쫙 하면서 어디를 데리고 들어가는 거예요. 일 층에 들어갔어요. 일 층에 이렇게 들어가서 하룻밤을 재우더라고요. 그것도 감방이어서 좀 널널했어요. 하룻밤 자고 이 층 뭐 어디로 올라가는데 세상에 일 층은 대기하다가 어 북한 사람이 맞다는 어느 정도의 그 일 차적인 게 뭐 조사가 끝나면 이 층에 북한 사람들만 따로 있는 감방이 있더라고요. 거기를 이동하는데 와, 가보니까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 저 그때 그거 보고 북조선에서 모든 여자들은 다 여기로 뛰쳐와서 저기 북조선에 남아있는 남자들이 장가를 어떻게 갈 것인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여자들이 막 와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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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 이러면서 있는 거예요. 아, 머리가 아프더라고요. 들어가는데 막 머리가 막, 막 진짜 찢어지는 것 같은 거예요. 들어갔어요. 뭐 신고식이라는 건 없이 이렇게 들어가는데 자리가 없는 거예요. 발 디딜 틈도 없는 그런 곳이었어요. 어, 뭐 어떻게 어딜 들어가서 어디를 앉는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저쪽에 자리 내주라니까 화장실 옆이었는데 거기 정말 어, 세수하고 나오고 샤워하고 나오면서 물기 한번 털면 정말 물이 쫙 그렇게 되는 그런 곳에 자리를 잡을 수밖에 없었죠. 그래서 그때는 태국 감옥에 너무 사람이 많았던 피크였고 이천팔 년, 이천구 년도 그 감옥의 자리를 먼저 나가는 사람들이 돈을 주고 막 팔았던 시절이에요. 그래서 그 감옥 자리를 아마 돈 주고 샀을 겁니다. 몇천 바트인가 태국 돈 주고. 숨이 막혀 죽겠더라고요. 정말 여기서 내가 살아나갈 수 있을까라는 불안감이 엄습했고 다시 돌아가고 싶더라고요. 그러니까 그 시쌍반나로 산을 넘을 때도 돌아가고 싶었는데 그때도 분명히 전 돌아가고 싶었어요. 이제라도 나가서 다시 중국 가고 <laughs> 정말 비행기 타고 갔으면 좋겠다 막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. 그래도 희망이 뭡니까? 거기서 두 달을 버티면 한국까지 갈 수 있다니까 이를 악물고 버티는 겁니다. 들어가서 정말 더웠어요. 그때 오월인데도 다들 막 부채질하고 태국의 오월 정말 덥더라고요.
음식은 나오는데 이상한 냄새가 나는 안남비 무슨 밥 같은 게 나오고, 정말 냄새 예민한데 정말 어떤 데 가서 살짝만 무슨 냄새 나도 막 냄새 난다고 난리 부르스 생 지랄을 하는 제가 <laughs> 거기 그 음식에서 이상한 냄새가 나는 거예요. 못 먹겠는 거예요. 제가 뭐 버티는 수, 두 달 동안 어떻게 버티겠습니까? 버티는 수가 없죠. 신경은 고도로 올라 뻗쳐 있고 막 머리가 지끈지끈 막 아프고, 도대체 이 험한 길을 내가 왜 선택을 했을까? 하루에 열 번도 하늘을 쳐다보면서 그 감옥에 누워가지고 꼭대기 올려다보면서 진짜 막 한탄했고 막 그러면서 시간을 보냈어요. 근데 거기서 대상포진 걸렸어요. 너무 아파가지고 신경전 했더니 밥도 안 먹고, 그래서 그 대상포진이 걸려가지고 이렇게 막 엉덩이 쪽으로 이래가지고 오늘 막 간, 가렵더니 막 올라오는 거예요. 그냥 아프다고 막 해서 정말 태국 거기서는 어떻게 되지 않으니까 너무 아파하니까 그 약도 처방해가지고 막 들여다 보내주고, 잠깐 그 구치소 안에 무슨 병원 같은 거 있는데 거기까지 나가가지고 아프다 해서 약 처방받고 막 그랬거든요. 죽겠더라고요. 정말 정말. 그때 그 생각했죠. 내가 만약 후에 가족들을 데려오면 이 험난한 길은 내가 이동을 시키지 말아야 되겠다. 탈북이라는 이 길은 정말 어렵다. 탈북하는 길에 죽은 사람들도 있는데 내가 운 좋게 살아서 여기까지 왔다는 것도 너무 고마운 일인데, 언제나 이제나 저제나 한국으로 들어갈까? 언제면 입국할까? 앞에 빠지는 사람들이 얼마나 기다렸습니까? 라고 하니까 두 달 기다렸더니 한국 간다라고 했죠. 그 이야기를 듣고 그냥 하루하루 희망을 가지고 버텼던 것 같아요. 또 중간에 한번 또 나와서 뭐 일차적인 조사도 받고 대사관 직원들이 나와서 그런 조사도 하더라고요. 어, 또 그리고 어떤 조사도 했냐면요. 여권 사진 찍어야 되지 않습니까? 저희 여권 만들어 주거든요. 임시 여권. 그래서 흰 천 씌워놓고 거기서 여권 사진 찍는데, 정말 그때 여권 사진 찍을 때도 너무 한국 가고 막 이런 게 좋은데도 막 긴장되고 경직돼가지고 이러고 막 사진 찍고, 인상이 뭐 무슨 떼먹은 돈 누구한테서 못 받은 것처럼 인상이 정말 경직되어 있거든요. 정말 고달팠어요. 나 생각했는데 그 감방에 들어와서 일주일인가 있는데 재판을 받아야 된다는 거예요. 그래서 어, 무슨 재판인가 해가지고 따라 나갔어요. 그래서 재판을 받는다면서 그때 같이 들어왔던 동기들 막 불러내요. 몇 명. 그러니까 들어갔죠. 깜빵 동기라고 해둘게요. 나가니까 어떤 태국의 법원 같은데 재판소에 데리고 가더라고요. 그래서 그 재판소에서 뭐를 하냐. 아, 이 사람들이 다른 나라에서 이렇게 불법 입국으로 우리나라에 들어왔으니까, 즉 태국이죠. 이 사람들을 태국의 법에 의해서 뭐 무슨 무슨 법 위반한 거 아닙니까? 그래서 얼마 얼마 정도의 돈을 위반, 범칙금인가? 뭐 그런 거를 내야 된다 해가지고 거기서 그 돈을 냅니다. 그래서 그 돈이 정확히 얼마인지 저는 기억은 안 나는데 그런 위반했다는 거에 대한 돈도 냈던 기억이 나고, 그런 재판을 받고 그 다음에 태국의 감옥에 들어가서 좀 기다렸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.
그렇게 태국에서 두 달 동안 기다려서 칠월 사일, 정확히 이천구 년 칠월 사일 대한민국으로 제가 입국하게 됩니다. 그냥 그 입국하는 날도 그냥 기다리는데 매주 수요일이면 수요일 이렇게 뽑는 날이 있거든요. 그럼 그 수요일에 와가지고 가는 사람 명단을 막 불러요. 어, 이제나 저제나 내가 갈 줄은 비슷하게 알거든요. 내보다, 나보다 앞에 나왔던 사람들은 대부분 다 빠지니까 내 순서가 있는 거예요. 그 순서를 기다리면 제가 갈 수 있는 시간이 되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그때 기다리는데 이름 다행히 불러서 그때 막 나가서 한국까지 오게 되는 날이 바로 이천구 년 칠월 사일입니다. 어쩌면 칠월 사일 그날은 제 인생의 터닝포인트가 됐던 새로운 인생을 인생 중반기에 다시 시작하는 기본으로 대한민국 입국하게 되죠. 자, 이렇게 광고했던 탈북 스토리라고 할 수는 없지만 태국에서 감옥에서 기다리면서 한국까지 들어왔던 탈북 스토리는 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기회가 되면 제 개인적으로 국정원에 들어와서 아는 사람을 만났던 이야기, 국정원에서 고등학교 동창을 보았던 이야기 할까 합니다.
더 많은 돈이 뭐라고 불러요?
응?
일 회보다 더 많은 돈을 뭐라고 불러요?
일보다 많은 돈?
아, 일 회보다 더 많은 돈을 뭐라고 불러요?
나도 몰라.
응?
나도 몰라.
나도 몰, 어, 엄마도 몰라?
응. 일 원보다 많은 돈은 일억 원 아니야?
어?
일억?
일 회보다 더 많은, 어.
몰라. 일해? 나 모르겠어. 야, 너 게임 중독인데 하버드 가겠니?
어.
저쪽에서 걸어. 엄마 영상 찾.
잘.
어떻게 갈 수 있어?
나 서울대 갔으면 하버드 아니야.
하버드 아니야?
아, 사, 하버드 못 가면 그냥 서울대 가면 돼.
하버드 못 가면 서울대 가면 돼?
응. 근데 서울대는 누구나 마음대로 갈 수 있는 거 아니야?
아니야, 지금 그렇게 지금처럼 게임하면 못 가, 절대로.
나?
응? 당연히 절대 못 가지. 내가 보기에는. 게임만 하는데. 갈 수 있겠니?
응.
못 가.
내 뒤에.
못 가.
어떻게 잘하면.
뭐를 잘할 거야?
잘? 잘.
넌 집에서 지금 게임만 하잖아. 엄마가 바쁘다고 안 봐준다고. 앞에 맡겨진 과제도 안 하고. 아니야?
아니, 왜?
야, 걸음을 왜 그렇게 걸어? 똑바로 걸어봐.
똑바로 알겠어.
응. 으아! 일로 와봐. 일로 와봐. 아, 예쁘다.